안녕하세요. 양지민입니다. 아니요, 저는 원래 영어를 잘 못했는데요. 그렇게 해서 영어의 단어하고 문법하고 독해 셋 다 어려움이 많았는데 그렇게 해서 찾아보게 된 것이 경선식 영단어입니다. 그렇게 해서 처음에는 초단기 열공 클럽으로 4일 만에 할 수 있을지도 제가 자신이 없었는데 하다 보니까 하루 만에 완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네, 정말입니다. 중학교 1, 2학년 단어는 30, 40%밖에 알지 못했고 중학교 3학년 단어는 거의 잘 몰랐습니다. 강의는 2배속으로 계속 돌려 들었고 10강에 한 번씩 복습하는 식으로 그렇게 공부를 했습니다. 강의 한 강을 듣고 나서는 한 두세 단어 헷갈렸었는데 그것도 복습을 하면서 100% 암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그냥 한번 훑어보는 시간만 있어서 5분 정도 덜 걸렸던 것 같습니다. 네, 강의를 들으면서 연상법을 통해서 더 암기를 잘할 수 있었고 연상법이 재밌는 연상법들이 많아서 중학 영단어를 하루 만에 완강할 수 있었습니다. 네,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는 다 완강할 수 있을까도 걱정을 했는데 하루 만에 완강하고 보니까 다 암기했다는 게 저로서도 놀랬고 원래 쓰면서 암기했을 때보다 시간을 절약한 것 같아서 뿌듯했습니다. 그냥 종이에 빽빽하게 써서 암기를 하고 그냥 말하면서 쓰면서 암기하고 친구들한테 테스트를 봐달라고 하는 식으로 암기를 했었는데 그렇게 암기하면은 당장 다음날 봐도 바로 거의 한 50%는 까먹었었습니다. 아니요, 연상법으로 하면 오히려 암기가 더 잘 됐습니다. 아니요, 원래 쓰면서 외울 때는 발음 기호를 보고 대충 따라서 외웠는데 연상법으로 하면은 오히려 연상법 안에 발음도 들어가 있고 또 선생님께서 발음을 한번 다시 불러주시기 때문에 오히려 발음은 더 좋은 효과를 본 것 같습니다. 네, 책으로 단어를 암기하는 것보다 강의를 들으면서 하면 선생님의 목소리를 통해서도 그리고 또 그림을 통해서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단어를 암기할 때 더 머릿속에 오래 기억이 되고 강의 중간중간에 복습을 시켜주셔서 또 그걸로도 암기가 더 잘 됐던 것 같습니다. 강의 수강 전에는 단어 암기라고 하면은 무조건 두렵기만 했었는데 강의를 듣고 나서 하루 만에 책 한 권을 띄고 보니까 단어 암기에 더 자신감이 생겼고 영어 공부를 하는 것도 이제 즐겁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